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저는 김동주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지원입니다. 오늘 매거진 원에는 원광대학교 사상연구원 학술대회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석은 어려운 이웃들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10주년을 맞은 원불교 상담연구회와 함께합니다.
생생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10월의 넷째 주 매거진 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원광대학교 원불교 사상연구원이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원광대학교가 문화혁신을 어떻게 주도할 것인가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원광대학교 숭산기념관 대회의실에서 열린 원광대학교 개교 70주년 기념 학술대회는 원불교 사상연구원과 원광대 LINC 사업단, 창업지원단, 평생교육원이 공동으로 주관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의 주제는 문화자본주의 시대와 원광대학교였으며 문화자본주의 시대의 시대적 함의를 깊이 연구하는 것은 물론 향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논의했습니다. 원광대학교 김도종 총장은 학술대회를 여는 기조 강연을 통해 대학이 학문 연구기관으로서의 고정된 틀을 과감히 벗어나 문화자본주의라는 새로운 산업적 수요에 맞게 탈바꿈하고 기업에 취직하는 인력을 기르는 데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산업을 선도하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학술대회 1부에서 문화산업과 원광대학교에 대해 개념을 정립한 후 2부에서는 종교지역 문화산업과 원광대학교의 관계를 활용한 문화산업 혁신의 방안이 제시됐고 3부에서는 종합토론이 펼쳐졌습니다. 원광 디지털대학교에서 제1회 교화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원불교 2세기 교화를 생각한다 라는 주제로 열린 세미나에서 재가 출가 교도가 함께 지혜를 나눴습니다. 원광 디지털대학교 익산 캠퍼스에서 진행된 제1회 교화 세미나는 재가 출가교도 100여 명이 참석해 원불교 2세기 교화 방향에 대한 다양한 견해를 나눴습니다. 남궁문 원광디지털대학교 총장은 인사말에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노력으로 이 세미나가 더욱 발전해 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발제는 교정원 기획실장이 원기 101년에서 103년까지 원불교 교정정책에 대해 강연했으며
이제까지의 원불교 100년이 그리했듯이 앞으로의 원불교 100년도 그 다음의 원불교 100년도 이런 헌신과 열정의 과정들이 원불교를 살찌우고 사회를 향도해 나가고 선도해 나가는 아이콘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1회 졸업생 강중수 교도와 2회 졸업생인 허묘성 교도가 원불교 2세기 교화 이렇게 해보자고 구체적인 교화 방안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출가나 재가나 교육자는 리더입니다. 리더는 뭐냐? 재미와 감동을 줄 수 있어야 리더예요.
훈련이라는 것은 지속적이고 꾸준해야 된다는 거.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원불교 정책연구소 소장이 원불교 2세기 교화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생각해야 할 것들에 대해 강연하며 발제를 마쳤습니다.
그죠? 열심히 교당 다니고 교부님 말씀 잘 듣고 여기에 만족해서는 안 되고요. 도대체 대종사님 뜻이 무엇인가, 내가 원불교 왜 다니는가에 대해서 확실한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강연자들은 교화 발전을 위한 각자의 다양한 시각과 방법을 제시했으며 함께한 청중들과 열띤 토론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원불교 문화가 있는 날 8번째 원데이가 전북 익산 일원갤러리에서 열렸습니다. 원불교 꽃예술협회가 보존화를 이용해 액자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참가자들의 체험에 앞서 화훼 장식의 기능, 보존화의 활용에 대한 김원진 회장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건조를 보면 수분이 다 빠져나갔잖아요. 그런데 밑에 보면 탈수 처리하고 보존 처리한 것은 생화보다도 더 수분을 더 많이 흡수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연하고
특히 보존화는 생화에서 수분을 없애고 염색 가공한 것으로 맨드라미꽃, 안개꽃, 강아지풀과 같은 친숙한 식물들이 활용됐습니다. 원불교 일원상을 담는 액자를 만들기로 한 참가자들은 접착제를 이용해 보존화를 배치하며 저마다의 생각대로 액자를 장식했고 대중 앞에서 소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구름 따라서 이렇게 인연 따라서 나중에 연꽃이 활짝 피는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맨날 자기 전마다 일월상에게 가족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게 하라고 소원을 빌어서 일월상을 여기다 만들었고.
원불교 꽃예술협회 김원진 회장은 변하지 않는 보존화를 활용해 일원상을 마음에 간직하는 수업이 됐으면 한다고 바람을 전했습니다. 원광대학교 학생들이 한반도와 세계의 평화를 기원하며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원불교학과 학생회와 총학생회 종교국 사람사랑위원회가 평화명상 기도회를 열고 한반도를 비롯한 세계의 평화를 기원했습니다. 원광대학교 교학대학 황현진 학생회장은 위협받고 있는 세계 평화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였다고 말하며 이번 기도회를 준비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세계 곳곳에 시리아라든지 아프리카에는 이미 내전이 진행 중이고 IS의 테러 등 세계 평화가 이제 금이 가고 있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어떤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이제 평화를 염원하는 명상을 해보자, 그리고 걷기를 해보자 해서 이렇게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원광대학교 새세대 광장에서 열린 평화 명상 기도회에는 70여 명이 참여했으며 1시간 넘게 진행됐습니다. 특히 기도회를 준비한 관계자뿐만 아니라 원광대를 방문한 전라고등학교 학생들도 평화 기도회에 참여해 함께 마음을 모았습니다. 평화 명상 이후 참여한 학생들은 수덕호와 중앙도서관, 노천극장 주변 길을 걸으며 묵언 행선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사물놀이패 동남풍은 음악 공연으로 평화 기도회에 참여했습니다. 기도회에 참여한 학생들은 평화를 상징하는 파란 나비를 서로의 어깨에 달아주며 오늘날 내전과 테러 등으로 고통받는 세계인들에게 평화가 깃들기를 염원했습니다.